오스카.
소세지.
소세지 만들어?
아빠, 소세지.
메디 맛있어?
안 거 이제. 얼른 오쇼, 얼른 오쇼.
안 넣을게. 아, 할머니 주고.
할머니도.
오메, 네가 숫자지야.
아빠.
아빠. 우리 오스카가 숫자지는 다 먹었네, 그때 이제. 어디?
야. 이제 다 이제.
나일라, 이리 와.
자, 건배.
자, 얼른 건배.
건배.
나일라, 이리 와봐.
엄마가 아빠하고 건배.
자.
아버지 생신 축하드려.
<laughs> 고맙다, 그래.
아빠 줘? 생일 선물?
아, 자, 아직, 아직.
A. 응.
대박?
응.
뭐해, 해리?
이름 쓰고 있어, 지금.
아빠 봐봐.
응.
이게 좋아?
백태복.
아! 아빠 내 이름 썼어.
한속봉 나오겠다, 한속봉 나오겠어. 어? 돌에다 이름을 쓰네.
내 이름 썼어.
할아버지 이름 썼어? 아버지 이름 썼네. 우리 오스카 쓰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삐삐! 삐삐! 예!
다음부터냐?
네?
이건 할아버지.
와.
이름 어떻게 하나 댕겨?
고마워.
와메, 와메, 와.
Thank you.
할아버지 열어봐, 아빠. 열어봐, 선물 열어봐.
해리는 아까 그 줬지?
Harry, give it. Give it to him.
오늘 언제 이거 망가지야? 호호.
Who drew the cake? Me.
오메 한 명보다 낫다. 네 명이나 된 게 세상에나.
Daddy.
낫지, 그것은 당연하지, 그것은.
그러게. 한 명은
사람은 그래서 애들도 많이 낳고 많이 해라 했어. 내가 뭔.
할아버지, 잠깐만 기다려.
오메.
장갑.
장갑 누구 거야?
내 거.
메디 카드, 생일 카드 아빠, 할아버지 드려. 생일 카드.
오메 뭘 네가 어디서 장 샀어?
응.
오메 감사해.
메디가?
아, 메디가 산 거야?
고맙다.
아빠 장갑 껴봐야지 빨리.
오메
아빠 이거 봐봐요.
아, 알아, 기다려봐.
할아버지 장갑 샀다는 게 혜린이 메디가.
할아버지 사이클 타고 다니는 게 좋겠다.
메디가.
메디 저기 할아버지 옆에 서봐 빨리.
그래.
이거.
딸에 할아버지 장계 아주 할아버지 짱이라게.
어. 나하고는 아주 좋아해.
자냐.
처음에는 보단테.
장계 내거 장계.
어, 할아버지 장갑 좋아한대.
<laughs> 참말로.
고마워.
메디 카드 어딨어, 카드.
고맙다.
카드.
봤어.
어. 카드 열어줘. 메디가.
카드 여기 있어. 여기 미아야.
설명해줘 빨리 할아버지한테.
내 건데.
오, love it.
어, 고마워.
그다음에 또 누구? 다음.
그럼, 해리.
저녁이 저거
다음에 옷 사고 그
응.
다른 데 가서 산다보다 언 낫다.
다음에
응.
그 다음에
이렇게 봐.
언 뜨거워.
해리가 할아버지 거 보여드려.
할아버지 오늘 할아버지 설명해드려.
해리 할아버지 카드 그렸어?
그랬다 같아. 오메 80년 된 게 이놈 앙들이 니 세상 막 선물 동아리가 써보고니
이제 우리 내가 한번 그 불갑사를 가야 돼.
데리고 구경시킨다고.
불갑사가 뭐 달라고? 어?
애기들 구경시킨다고. 불갑사
절 다 갔다 왔어?
응?
구경시키고 가서 뭐 살라고.
할아버지 선물 해리 할아버지 좋아할까?
뭘 것이냐.
사탕, 사탕.
오메 가자.
할아버지 사탕 드신다고. 할아버지 그거 보여줘. 카드 보여줘 해리. 할아버지 뭐 적었어?
카드
안에 아빠
이리
설명해드려.
저기 카드 안에도 뭐 적었어 해리가.
설명해드려. 설명해드려.
해리 봐, 뭐 적었어 봐봐. 오, 할아버지 공룡 그랬네, 공룡.
오메 말을 안 해.
어?
이거
거기 적었잖아. 아빠 뭐 적어놨잖아. 그거 읽어보시오.
이거 봐.
뭐라고 적어놨어?
저 우게.
내 거는
네가 읽어봐.
안 보이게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응.
80번째 생일 축하해요.
80년째.
오메.
생일 축하합니다.
80. 아. 아니, 우리 오스카. <laughs>
고마워.
세상에.
오스카 까.
어서.
어디서 것이야?
라일라.
어허.
내려가지. 니냐?
내 거 많이 봐.
니는 제일 늦게 봐야 돼.
웃어, 웃어, 웃어.
Let's go. What did you give it?
웃어.
I don't know.
오메, 너 할아버지 제일 옹골진갑다.
나
아이고, 세상은 참 그래.
색깔은 꼬마 커리도 만들어서 보시오. 그는 저만자고.
Layla, yours maybe gonna be bad.
그래서 가라고 막 그냥 가라고 한 사람이 어떻게 가서 소리 안 들었어? 웜에
어떻게 써야 돼? 아, 할아버지 보여드려. 어떻게 하는지. 오스카.
귀마개 오메오메 통게 귀마개 하라고.
이리 와. 너 이리 와.
귀마개.
오메 어쩔까.
오스카 할아버지 카드 보여줬어? 아빠, 오스카 카드 봐봐. 카드.
오늘까 네가 했냐?
네, 오스카는 잘 읽어.
나일라, 거.
카드 보여줘, 카드. 할아버지 카드 보여줘.
나요, 이거 뭐 있는데?
네가 읽어드래.
오스카, 카드 보여줘, 할아버지 거.
읽어드래.
할아버지?
할아버지, 네가 이리 와봐.
할아버지 80번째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
봐봐.
나는, 예.
오, 오스카.
오,
축하해요. 80.
세상에.
이거를 열어.
오메, 우리 오스카는 무엇일까요? 피가 보기도 바쁘네. 어저께, 야, 니보다나 생게.
이거야.
옹골진 걸 뭐야, 참말로.
나일라,
내 거.
이거.
라일라 할아버지 건 뭐 있어? 할아버지 선물 뜯는다, 선물 뜯어.
장갑 누가 있을까? 아, 여기요. 심하게.
귀마개는 오스카가 있고.
그래.
아닌데? 이거 내 거. 이거.
아, 그게 오스카 거야? 어, 오스카 거 뭐야?
오메.
할아버지 뭐야? 오스카 목도리.
목도리.
목도리. 오마오마, 배부고 좋겠네, 목도리가. 지금 고모들 사고 나면, 오메,
나도.
할아버지 해드려.
오메, 어째를 이렇게. 어따, 어따, 이러면 여권 따뜻고 좋겠다, 개먹고.
해드려 버튼.
참말로, 미치건 타라. 어찌 아무도 이거라.
아, 그거 시켰지.
그래도,
아, 다 같이 모여봐. 사진 한번 찍어줄게. 할아버지 선물 귀마개도 해드리고, 귀마개도 하고 장갑도 끼고, 아빠 귀마개 하고 장갑 끼고, 저 과자 선물 들고, 장갑 껴, 장갑도 뜯어드려.
편하게 해드리고.
어, 그렇지. 뜯어드리고, 장갑 껴, 어, 그것도 해드려.
아,
메디 할아버지 뒤에서 아빠 사진 찍어. 엄마 문 좀 닫아보시죠. 할아버지 뒤에 가.
요리 와.
뒤에 가. 메디 할아버지 뒤로 가. 뒤로 가.
요리 와.
이거 아파도 하는지 안 보자.
오스카 할아버지 뒤로. 뒤로.
이거, 이렇게.
요리 와. 나일.